안녕하세요. iindangsa입니다. 어, 한국타이어 S1 EVO2 둘두루 오공일팔 하나 둘 두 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. 어, 얼마 전부터 둘두루 오공일팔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정말 많이 찾다가 또 안 찾으면 또 안 나가는 그런 사이즈다 보니까 좀, 어, 의아해합니다. 지금 요새 좀 지금 저한테 한 여덟 개 정도 메이커별로 있는데, 어, 지금 다 구십 퍼센트 요런 구십 퍼센트짜리 타이어들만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타이어 지금 영상에서 보듯이 굉장히 좋은 타이어입니다. 이게 지금 저기 그 제가 알기로 <clears throat> 벤츠 비엠더블유 그 순정으로 껴서 나오는 그 모델이에요. 그 한국 타이어에서 그 런플랫으로 나온 타이어입니다. 십구 년, 어우, 이거 어두워라. 음, 십구 년 삼십팔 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고요. 그 다음에 벤투스 S1 EVO 투 여기 비엠더블유 마크 정확하게 적혀있죠. 알에스씨 런플랫 둘두루 오공일팔입니다. 그 다음에 이 친구 어, 씨야 어, 한국이고요. 그 다음에 십구 년 삼십팔 번째 주 동일입니다. 벤투스 에보 투 비엠더블유 마크 있죠. 둘두루 오공일팔입니다. 미니 컨트리맨인가? 그 거기에 그 순정으로 껴서 나오는 그 사이즈로 알고 있어요. 저번에 어떤 분이 어, 두 개 꼈다가 두 개를 못 구해가지고 엄청 찾았었던 그런 기억이 나는 건데 요새 희한하게 많이들 들어오는데 연락이 많이 없으시네요. 어, 정말 희귀한 사이즈다 보니까 빨리 찾으신 분들에게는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물건을 갖고 나와봤습니다. 요거 같은 경우 개당 육만 원씩 해서 두 개에 십이만 원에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. 양주시 율정동 백육 번지고요. 공일공 팔팔삼일 팔삼육삼입니다. 오시면 제가 무료 장착해드리고요. 그 다음에 택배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연락 주세요. 이인 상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